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보드게임은 트러플 셔플이라는 보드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카드로 하는 간단한 게임으로 셋 컬렉션 게임인데 한번 구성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규칙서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동전 토큰이 들어있고 각 플레이어들이 참조할 수 있는 참조 카드가 한 장씩 총 4장이 들어있고 트러플 카드가 총 117장이 들어있습니다. 트러플 카드의 색깔의 종류는 분홍색, 보라색, 초록색, 노란색이 있습니다. 이걸 잘 섞어서 플레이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구성물 소개가 끝났고 지금부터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세팅이 끝났고 세팅한 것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트러플 카드를 잘 섞어서 위에서부터 4장, 5장, 6장, 7장, 8장, 9장을 순서대로 배치를 하고 짝수 줄에는 오픈해서 배치를 하고 홀수 줄에는 뒤집어서 보이지 않게 랜덤으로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남은 트러플 카드는 더미를 만들어서 놓고 다음 라운드에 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트러플 상자라고 하고 앞으로 각 플레이어들이 여기서 덮여지지 않는 카드 한 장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동전은 둘, 둘, 하나, 하나, 하나를 세팅합니다. 트러플 셔틀은 2인에서 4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4인 플레이 기준으로 세팅을 하였고, 만약에 3인 플레이라면 2 2개, 1 2개, 2인 플레이라면 2 하나, 1 2개를 세팅하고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세팅한 동전은 플레이어가 4장 이상 세트를 모았을 때 이 보너스 동전을 앞에서부터 차례차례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플레이어는 참조표를 뒤집어서 랜덤으로 섞은 다음에 나누어 줍니다. 나누어 받은 참조표의 왼쪽 위에 이 표시가 있으면 선 플레이어가 되어서 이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신의 차례에 한 가지 액션을 하고 턴을 넘기면 되겠습니다. 이 트러플 상자의 모든 카드가 다 떨어지면 한 라운드가 종료되고 총 3라운드를 진행한 다음에 게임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그때 가장 많은 동전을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죠. 그럼 트러플 셔틀 게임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었을 때 덮여져 있지 않는 카드 중에 한 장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면 가장 밑에 있는 줄의 카드만 가지고 올 수 있겠죠. 누군가가 이 카드와 이 카드를 가져가면 이 카드도 또 덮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차례에 한 장의 카드를 가져가는 액션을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자신의 차례에 특수카드 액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수카드 액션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연속 두 장이라는 카드와 건너뛰기라는 카드가 있는데, 연속 두 장이라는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자신의 차례에 덮여지지 않는 트러플 카드 중에 연속으로 한 장씩 두 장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한 장을 가지고 오고 이게 오픈되어서 이렇게 한 장을 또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뛰기라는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은 내 차례를 이번 턴에 건너뜁니다. 그리고 자신의 앞에 내려놓고 다음에 내 차례가 또 돌아왔을 때 건너뛰기 카드를 버리고 트러플 카드를 가지고 오는데 한 장씩 연속으로 세 장을 가지고 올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액션 중에 한 가지를 실행하고 턴을 넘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액션을 한 후에 이거는 추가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액션인데 내 손에 세트가 모였다면 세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 세트를 완성할 때 동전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고 내 손에 들고 있을 수 있는 카드의 수에 제한은 없습니다. 제한은 없지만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인원수에 따라서 카드를 남기고 다음 라운드로 진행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4인 플레이라면 한 라운드가 끝났을 때 내 손에 4장까지 카드를 남길 수 있고 3인 플레이라면 3장, 2인 플레이라면 2장까지 남길 수 있고 다음 라운드를 진행할 수 있겠죠. 게임 중간에는 카드 수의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트를 만들 때 4장 이상의 세트를 만든 플레이어는 여기 있는 보너스 금화까지 같이 가져가게 되고 앞에서부터 가져가다가 다 떨어지면 4장 이상의 세트를 만들어도 더 이상 가져갈 수 없습니다. 다음 라운드를 시작할 때 이 보너스 금화를 다시 세팅하고 이 트러플 상자를 처음에 세팅했던 대로 이 더미에서 다시 세팅하면 되겠습니다. 버려진 카드를 다시 섞어서 세팅하진 않고 여기 남은 더미에서 추가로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사용한 카드를 알기 때문에 카운팅을 할 수 있겠죠. 다음 라운드를 진행할 때 차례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 마지막으로 이 트러플 상자에서 카드를 가져간 플레이어 왼쪽부터 다음 라운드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라운드를 진행하고 3라운드가 끝나면 가장 많은 동전을 갖고 있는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동점이라면 게임이 종료되었을 때 손에 들고 있는 카드의 장수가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그것마저 동점이라면 처음 시작할 때 차례를 마지막에 진행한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이제 트러플 셔틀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세트를 모아서 돈을 가지고 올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참조표에 자세히 잘 나와 있지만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우선 숫자는 1부터 5까지 되어 있고 숫자마다 숫자 세트를 완성할 수 있는데 1은 한 장만 세트로 완성을 해도 1원을 받을 수 있고 2는 두 장 세트를 완성했을 때 2원, 3은 3장, 4는 4장, 5는 5장으로 세트를 완성했을 때 3원, 4원, 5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완성할 때는 색깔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색깔을 맞추었을 때는 더 추가적인 금액이 있습니다. 바로 숫자 세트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데 1은 그냥 한 장이니까 1원 받고 이 두 장을 내려놓았는데 색깔이 같다면 4원, 3 세 장을 내려놓았는데 색깔이 같다면 6원, 4 네 장을 내려놓았는데 색깔이 같다면 8원, 5 다섯 장을 내려놓았는데 전부 색깔이 같다면 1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숫자와 상관없이 색깔로만 금화를 받을 수 있는데 서로 다른 색깔 4장을 세트로 내려놓으면 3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색깔 4장을 내려놓아도 3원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스트레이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몰 스트레이트는 연속으로 된 숫자 4장을 완성하면 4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색깔과 관련이 없고 1, 2, 3, 4나 2, 3, 4, 5 이렇게 두 개의 세트를 완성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small straight flush는 색깔까지 같다면 6원을 받을 수 있고, 라지 스트레이트는 1, 2, 3, 4, 5 5장의 숫자를 연속으로 놓았을 때 6원을 받을 수 있고, 이때는 색깔과 관련이 없고, large straight flush는 색깔까지 맞춰서 1, 2, 3, 4, 5를 완성하면 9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4장 이상으로 세트를 완성한 플레이어는 보너스 금화까지 같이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수행동 카드로 두 가지를 보여주는 것은 내 차례에 사용하는 카드고, 특수카드가 따로 있습니다. 특수카드는 이렇게 세트를 만들 때 사용되는 카드들인데, 어떤 특수카드들이 있냐면 무지개는 숫자는 그대로지만 색깔에 관계없이 내려놓을 수 있는 거고, 카드 중에 샵 표시로 되어 있는 것은 색깔은 그대로지만 원하는 숫자로 사용할 수 있고, 같다는 표시는 색깔은 그대로지만 다른 카드 하나의 숫자를 세트를 완성할 때 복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 변화 카드를 같이 사용하면 내가 세트를 완성할 때 하나의 색깔을 원하는 색깔로 변할 수 있고, 숫자 변환 이 아이콘이 나오면 내가 카드 한 장을 원하는 숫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트를 만들 때 이렇게 8장을 한 번에 사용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 색깔 변환으로 이걸 초록색으로 바꾸고, 이거는 숫자 2로, 이거는 초록색으로 바꾸게 되고, 이거는 4와 똑같게 하고 숫자 변환으로 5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색깔이 전부 같은 large straight flush를 완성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세트를 완성할 때 색깔 변화, 숫자 변화, 복제, 원하는 숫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속 2장과 건너뛰기 카드는 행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내 차례에 그 카드를 사용할 때 효과가 발휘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트러플 셔틀 모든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